볼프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회사 경영을 인계받는 과정 중에 회사의 전략적 방향을 설정하는 일이 포함됩니다. 불행하게도 당신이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행스러운 일일 수도 있지만 메이맨은 회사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훌륭한 아이디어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신이 이런 전략적 방향 부재와 관련하여 일련의 행동을 취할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많은 기업들은 다음 세 가지 중 한 분야에 집중하기 마련입니다. 첫째는 operational excellence입니다. 운영이 탁월한 기업은 효율적으로 값싸고 믿을 만한 제품을 제공합니다. 회사의 진행 과정은 모든 불필요한 요소들을 제거하고 내부 비용을 최소화하도록 조직을 재구성하고 결과적으로 고객에게 부과되는 비용을 줄여나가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고객들은 경쟁력 있는 가격 수준의 비교적 높은 품질의 제품이라는 관점에서 이런 종류의 회사들에게 가치를 부여합니다. 둘째는 customer intimacy입니다. 고객 친밀 조직은 고객과의 장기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선별된 고객의 욕구를 충족시킬 종합적인 해결책을 개발하고 실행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비용은 많이 들어도 고객 충성도를 쌓는 것을 강조하며 이런 조직의 종업원은 고객의 필요가 충족되었다고 확신할 수 있도록 오랜 기간 동안 이를 지속합니다. 셋째는 product leadership입니다. 선도 제품을 지향하는 회사는 혁신의 관점에서 사업을 고찰합니다. 이런 전략을 따르는 기업들은 가장 진보되고 빠르고 정확하고 다양한 특징이 내재된 상품을 만들어냅니다. 회사의 목표는 비록 그들의 제품 중 하나가 시장에서 쓸모 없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최신의 상품을 가지고 경쟁자들과 시장에서 경쟁하는 것입니다. 일단 이사회에 들러 시간을 가지고 상황을 분석한 후에 이 세 가지 중 어느 하나에 집중할 것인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행운이 함께 하시길.